그래서 이걸 한번 제가 관리하기 시작했어요. 지각, 조퇴, 결석, 조회, 종례, 그 다음에 청소. 뭐 이거는 아주 기본이잖아요. 자, 이것을 제가 아주 철저히 관리를 합니다. 이거를 잘 관리를 해요. 그러면 놀랍게도 이런 걸 잘 관리하면 그 뒤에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예방이 돼요. 잘 안 일어나요. 전문계 학생들 지각 많이 하잖아요. 지각을 어쩔 수 없이 지각하는 애들이 있어요. 뭐냐면 엄마 아빠가 또 아니면 편모 편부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일찍 출근하거나 엄마가 일찍 출근하면 혼자 있는 애들. 이런 애들 깨우고 갔는데 또 자. 이렇게 상담 통해서 그런 애들은 제가 아침에 모닝콜을 해줬어요. 너 몇 시에 일어나면 너 지각 안 하냐? 7시에 알았어. 선생님 7시에 모닝콜 해줄게. 작년 같은 경우 제가 담임을 했을 때는 3명을 모닝콜 해줬어요. 3명. 시간들이 다 달라. 어떤 애는 6시 50분, 어떤 애는 7시 20분, 어떤 애는 뭐 7시 10분 이렇게 달라. 저는 알람 해놔요, 알람. 알람 울리면 모닝콜 해주는 거예요. 제가 1년 동안을 그렇게 했어요. 그래서 지각 습관을 고치고 지각하지 않게끔. 이런 애들 지각을 안 하게끔 내가 도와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지각하는 애가 하나 늘어나서 걔가 계속 지각하게 되면 또 늘어나고 또 지각이 늘어나면 결석도 늘어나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 아이가 지각 안 하게끔 제가 관리하는 측면에서 그렇게도 했었어요. 또 제가 이제 우리 전문계에서는요, 조퇴를 많이 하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. 조퇴를. 그럴 경우에 진입장벽을 조금 높여, 문턱을 높여요. 조퇴하려면 약속을 정해요. 아이들하고 부모님하고도 정합니다. 조퇴할 경우에는 꼭 보건실에 있다 갔다 와야 된다. 보건선생님의 일단은 확인이 있어야 된다. 두 번째, 부모님의 확인이 필요하다. 그리고 세 번째, 그래도 이제 부모님이 이제 조퇴 허락했어요. 그러면 꼭 병원에 간다고 그러잖아요. 애들이 조퇴하면 아픈 병원에 간다고 그러니까 꼭 처방전하고 약하고 약봉투 3종 세트를 다음날 가져와라. 애들이 이제 집안이 어려운 애들은요, 처방전을 무료로 발급받아요. 그래서 아프다고 가놓고 처방전만 받아와 안 아픈데 꾀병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3종 세트 받아오면요, 돈을 써야 되잖아. 내가 이 돈을 지불해서만큼도 내가 학교를 나가고 싶다. 그런 애들은 인정해줘야지. 근데 웬만한 애들은 이 돈 내는 거 아까우니까, 여기서 그냥 진입장벽이 있으면 안 아프면 거기서 멈춰요. 그래서 정말 아픈 애들, 근데 병원에도 못 가고 아픈 애들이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은 부모님하고 얘기해서 그 담임 확인서나 아니면 부모님 확인서 이런 거 받아오면 대체해줘요. 근데 애들한테는 얘기 안 해요. 애들은 악용을 하니까 그런 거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융통성 있게 좀 해주기도 하고요.